이제 매물 자체는 워낙 귀하고 직전 거래가에 대비해서 일억에서 삼억 혹은 오억 이상 구르는 게 갑인 분위.
안녕하세요. 경매의신 양성용 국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압구정 수달입니다.
압구정동의 매물들이나 지금 상황들이 좀 어떻습니까?
네. 네, 최근이요. 압구정 전체 여섯 개 구역 중에서 이제 삼 구역 구현대 쪽에 강변동 오십삼 평이 육십오억에 거래된 후로 전체적인 삼 구역의 호가가 다 올라갔어요. 이제 평당 일억 이천 이상으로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앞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사십팔 평이나 뭐 오십이 평, 오십 평대는 육십억 이상 주셔야지 매수할 수 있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이제 금액대가 좀 부담스럽다라고 하셨던 분들, 혹은 이제 구현대나 신현대를 같이 보셨던 분들이 이제 수요층이 좀 신현대 쪽으로 몰렸어요. 그래서 팔월 달은 팔월, 칠월 말부터 팔월 초 매주별로 육십일 평, 오십육 평, 오십일 평 계속 거래가 됐습니다. 어, 앞에 벌써 좋은 것들이 다 이렇게 쭉 빠진 상황이고요.
음, 근데 매물은 조금 있긴 합니까?
아니요, 매물이 없어요.
<laughs>
<laughs> 매물이 없습니다. 요번에 그 낙찰 받으신 분 사실 조합원 지위 승계만 되셨으면 팔 차 매물도 사 구역이잖아요.
네.
사 구역도 인기가 많거든요.
예. 아,
그래서 사실 되게 좋아요. 요번에 팔월 말부터 팔월 이십육일부터 구월 구일까지 이제 거의 한 이 주간 지금 전시를 합니다.
음.
설계 전시를, 설계 전시를 할 예정이라서 그 설계 전시가 진행되면 또 한 번 이슈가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아,
그러면은 호가도 또 올라가고 매물도 또 보류 또는 이제 팔고 싶지 않아지는 분들이 또 생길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겠네요. 압구정 현대아파트를 일반 매매로 사시는 분들은 보통 어떤 분들이 구매를 많이 하시나요?
음, 일반 분들이요? 실거주로 요즘은 많이들 오세요.
예, 예.
저희가 이렇게 매매를 진행하다 보면은 올 초만 해도 우리 동네는 아직 손님이 없는데 왜 압구정동만 팔려? 라는 질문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아, 예, 예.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이제 주변에는 아직 매수가 안 돌았던 거죠, 손님들이. 근데 지금 현재는 팔고 오세요.
음.
이제 계약금 받았습니다.
아,
이 본인 원래 집을 팔고 실거주를 목적으로 이제 압구정동 쪽으로 이동을 하시는 거죠.
음, 음,
아파트 급지 중에서는 일단은 최상급지의 네임 밸류이고, 그 다음 재건축이라는 호재가 있기 때문에 단계별로 하락할 가능성보다는 상승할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판단 하에서 기존 주택이 매매된 됨과 동시에 이제 매수로 실거주를 위해서 지금 압구정동으로 이동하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음, 음. 그럼 그게 그 요즘 그 요즘 부동산 경기가 전체적으로는 다 심한 하락장인데 압구정 요 지역만 그 신고가를 계속 경신하는 그거하고 같이 맞물려 가기도 하겠네요, 그죠?
네. 그렇죠. 일단은 뭐 모든 게 수요와 공급인데 이제 매물 자체는 워낙 귀하고 더구나 이제 설계 공모안 때문에 미래 비전을 눈으로 가시화해서 보실 수가 있잖아요.
음, 음. 네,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전망, 핑크빛 전망과 함께 실거주를 위해서 본인 집을 매도하고 이제 급지, 급지 이동 중에 가장 최단급지라고 꼽는 곳이다 보니까 어, 지금 현재는 사실은 부르는 게 갑인 분위기가 많죠.
음, 음, 음,
예. 중개를 해보면서 느끼는 부분은 뭐 강남구라고 해서 모두 동일한 수요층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어,
한강변이면 한강변을 원하는 수요층과 또 대치동이면 대치동과 관련된 수요층, 각 지역별로 다 수요층이 다른데 압구정을 원하는 수요층의 특성상 그리고 또 매물이 많지 않은 그런 상황에서 그런 수요와 공급 부분에서 가격 결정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예, 음.
그래서
매물이 워낙 없어서 그런 것도 있겠네요.
네, 매물이 적으니까 일단 안 팔려야지 어느 정도 보합을 유지하다가 가격이 급하신 분들이 떨어뜨려서 팔 텐데 안 팔리지 않거든요.
아, 예,
매물 개수는 한 개, 뭐 두 건, 한 건, 두 건, 요 정도밖에 안 되는데 수요자는 뭐 그 이상이다 보니까 그 중에서 어떤 분은 지켜보고 계시고, 근데 또 어떤 분은 결단하시고 또 결정하셔서 사시니까 직전 거래가액이 다음 거래가액보다 직전 거래가액 대비해서 일억에서 삼억 혹은 오억 이상 조정돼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다 보니까 이제 보편적인 하락 시장과는 또 다른 거죠.
음, 아,
보편적으로는 하락할지언정 여기 이 수요층은 지금 현재 매수할 수 있고 준비가 되어 있고 그중에서 매물은 적고, 그래서 이제 결정하신 분들이 또 결정해서 매수하고, 그러니까 또 다시 가격 조정이 일어나고 뭐 이런 양상을 띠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현재는.
음. 그럼 어쨌든 지금 상황으로는 계속 뭐 압구정에서는 신고가를 갱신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네요.
어, 네.
<laughs> 예, 예.
현재로는 감히 <laughs> 물론 뭐 어느 정도 조정이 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누가 뭐 단언을 어떻게 감히 하겠습니까? 근데 다만 매물이 극히 적다 보니까 어, 그럴 가능성이 조금은 더 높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는 거죠.
저 그리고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일반 매매를 했을 때는 이제 실거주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죠. 예.
그 실거주 하려면 그 외견상 봐도 이게 벌써 사십 년, 사십오 년 된 아파트라서 너무 낡아 보이거든요.
네.
근데 그분들은 도대체 그 겉으로 보면 도저히 그 그렇게 자산을 보유하신 분들이 들어가서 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죠. 네. 음, 네네. 어, 좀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걱정들을 하시는데, 외관은 그렇고, 이제 그것보다는 좀 많이 우려하시는 게 주차 부분, 주차.
음, 예, 예. 그렇죠. 주차도 너무 불편한 것 같은데.
네, 이제 차량을 이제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니까, 그래서 주차를 조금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물론 뭐 편하다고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
음,
힘든 거는 사실이고, 다만 이제 그 압구정 내에서 이제 뭐 키를 맡겨서 경비 아저씨가 좀 어느 정도 차를 빼주고 뭐 이렇게 편의를 봐주신다든지 이렇게 융통성 있게 이제 생활하시다 보면은 또 이렇게 시스템적으로 갖춰져 있기는 하지만 교-, 주차는 힘들어요.
예. 음, 음.
하지만 집 안에 들어가시면 네, 지금 뭐 열 집 중에서 아홉 집은 거의 다 수리를, 네, 신축 아파트보다도 더 많이 잘,
실내. 아, 음. 겉은, 겉은 그 설령 그렇게 보일지라도 안은 신축 아파트보다 훨씬 나은 사람들이 막, 아, 예, 예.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잘 고쳐놓은 집은 뭐 사억, 오억 이상도 이제 투자하셔서 집안을 고쳐놓기 때문에, 어, 이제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음, 음.